뉴턴의 법칙인데 모션이 운동이라는 뜻이라서 합쳐서 운동 법칙. 이 뉴턴의 운동 법칙은 적용이 돼. 그것도 완벽하게. 골프의 세계. aware라고 하는 것은 형용사 알고 있는. 이 알고 있니라는 형용사가 비동사하고 만나니까 알고 있다. 그렇게 번역하면 되고, 골프공은 움직이는데 골프공을 쳤을 때 힘으로. 그렇지만 어떤 힘도 존재하냐면 외부의 힘도 존재해. 이 외부의 힘의 작용이 바로 이런 작용이야. 골프공이 원래의 방향으로 영원히 이렇게 되도록. 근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가능한 이 얘기는 이 keep동사 때문에 그러거든, 얘들아. keep동사는 타동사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 목적어를 주고 목적어 다음에 그냥 ing냐 from ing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게 전형인데, 봐봐. 똑같은 keep동사 목적어라고 하더라도 목적어 다음을 어떻게 처리하냐에 따라서 계속 하는 거 아니면 못하는 거 둘 중 하나. 계속 하는 거 긍정으로 나올 때는 그냥 ing, 못하게 하는 거 부정으로 나올 때는 그냥 ing가 아니라 반드시 from ing. 자, 필기했니? 그러니까 골프의 세계에서는 바깥의 힘이 존재하고 바깥의 힘이, 이게 정답이라면 골프공이 원래의 방향으로 영원히 움직이게 하는데, 이게 정답이면 골프공이 원래의 방향으로 영원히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거지. 여기까지만 읽으면 몰라. 좀 더 읽어봐야지. 자, 공은 원래 가지고 있어. 경로. 어떤 경로? Straight, 직선의 경로. 쭉 날아가는 거지. 언제? 골프채로 골프공을 쳤을 때. 그러다가 외부의 힘 중에 하나인 중력이 작동을 한다고. 중력의 기능은 pull, 잡아당기는 거야, 공을. 지구를 향해서. 무슨 말이야? 골프공이 직선으로 날아가다가 중력의 힘에 의해서 밑으로, 땅 쪽으로 떨어진다는 얘기지, 그지? 그렇게 되면 결국 직선의 경로를 유지할 수 없지. 떨어지니까. 직선으로 날아가게 한다? 못 날아가게 한다. 못 날아가게 한다. 그러면 keep동사 다음에 목적어 하지 못하게 하다의 논리가 나오니까 아까 확인했지. 그냥 ing가 아니라 from ing라고. 이해됐니? 무슨 말인가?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는 중력이 하나 작용을 하고 외부 힘으로. 중력의 역할은 직선으로 날아가던 공이 아래쪽으로 떨어지도록 하는 역할이지.
외부의 힘이 작용을 한다고 했는데 그게 하나가 더 있어. 그게 바로 뭐냐면 마찰력. 특히 골프공이 공중으로 날아갈 때는 어떤 마찰력이 작용하냐면 공기 저항력이라고 하는 일종의 마찰력이 작용을 하지. 그러면 공기 저항력이라는 마찰력은 어떤 작용을 하냐면 속도를 늦추는 거야. 골프공에. velocity가 바로 뭐냐면 속도라는 뜻이거든. 그 골프공이 허공을 향해서 속도를 낼 때. 그렇게 해서 공기 저항력이라는 마찰력 때문에 속도가 떨어지게 되면 골프공이 닿는단 말이야. 땅과. 가다가 속도가 떨어지게 되면 골프공이 땅에 닿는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는 중력만 작용하는 게 아니라 한 가지가 더 작용하지. 공기 마찰력. 혹은 공기 저항력이라고도 해도 되고. 그렇게 해서 땅에 닿지. 땅에 닿으면 골프공의 속도는 떨어지는데 훨씬 더 떨어져. 자, 무슨 급? 비교급. 비교급 앞에서 비교급을 강조할 때는 very 못 쓰는 거 알지? very는 반드시 원급만 꾸미고 비교급을 꾸밀 때는 even, 그지? 그러면 땅에 닿게 되면 속도가 훨씬 더 떨어지는 이유가 뭘까? 표면 때문에. 땅이라고 하는 표면에는 풀도 있고 모래도 있잖아. 이 풀과 모래로 뒤덮인 표면이 뭘 만들어내냐면 공과의 마찰력을 만들어내는데 공이 허공에 있을 때보다 마찰력이 더 세니까 공의 속도가 더 떨어지냐, 마찰력이 더 약하니까 공의 속도가 더 떨어지냐. 공의 속도가 훨씬 더 떨어진다는 얘기는 결국 마찰력은 그만큼 증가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이해되니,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외부 힘 하나가 더 작용하는데 바로 여기서 작용한다고. 공이 지표면에 닿는 순간 표면 마찰력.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중력, 여기서 말하는 두 가지 마찰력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뭐야?
외부의 힘이지. 그럼 외부의 힘 때문에 방향도 아래로 떨어지고 속도도 줄어들면 결국 골프공은 자기가 가고자 했던 원래의 방향으로 영원히 움직일 수 있겠니, 없겠니? 움직일 수 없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하지 못하게 하다라는 부정적 의미가 나오기 위해서는 from ing로 들어간다고. 이해됐니, 무슨 말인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빈칸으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많아. 잘 봐두자고. 그러면 위에서 말한 외부의 힘에 해당하는 두 가지를 일단 써보면 하나는 중력이고 하나는 마찰력이지. 중력의 효과는 뭐야? 공의 방향 바꾸지. 어떻게 바꾸나? 중력이 아래로 잡아당겨서 떨어지게 방향을 아래쪽으로 바꾼다. 마찰력은 방향과는 관계가 없고 속도와 관계가 있지. 공의 속도를 slow, 늦춘다. 자, 예를 들어 서술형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답을 이렇게 작성해주면 되겠지. 무엇이 야기하는가? 변화. 첫째, 어디서 변화가 생겨? 방향에서 direction. 두 번째는 어디서 변화가 생겨? 속도에서 speed. 물론 이 스피드를 본문에 따라서 다른 말로 바꾸게 하게 되면 velocity가 나올 수도 있어, 본문에는. 그지? 참고하고. 자, 뉴턴의 운동 법칙에 따르면 골프에서 중력이 야기를 하는데 공이 아래쪽으로 downward. 두 번째는 마찰력이 야기하는데 공이 속도를 늦추니까 느려지는 거지. 둘 중에 어떤 게 느려지는 거야? decelerate, 감속. accelerate라고 하는 건 가속, 속도가 빨라지는 개념이라서 여기서는 쓸 수가 없지. 이해됐지? 자, 그 다음 페이지.